자, 잠언 11장, 우리 22절, 잠언 11장 22절에 보면은 아름다운 여인이 분별력이 없는 것은 돼지코의 금고리 같다. 의인의 소원은 선하나 악인의 기대는 진노뿐이다. 24절에 흩어 나눠주는 자는 더욱 부하게 되지만 지나치게 아끼면 가난해질 뿐이다. 예. 자, 이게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예. 아름다운 여인, 분별력. 아름답지만 겉모양은 아름다운데 속은 텅 빈 거예요. 이게 참 우리 시대 사람들 보면은 옷을 참 잘 입어요. 아주 어쩌면 옷을 어쩌면 그렇게 그냥 자기 몸에 딱 맞게 아주. 근데 그 속은 어때요? 허영심, 과대망상, 육신의 정욕, 악이 가득하죠. 이건 남자나 여자나 똑같습니다. 이 세상이 그래요. 그런 것은 참 말 그대로 돼지코의 금고리. 돼지코의 금고리가 얼마나 웃겨요. 어울리지가 않는 거예요. 어울리지. 그러니까 그냥 이 겉 모양을 중요시하는 유난히 더 그렇죠. 이 겉모양을 중요시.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속은 완전히 그냥 시궁창이고 썩은 시체 냄새가 가득한데 겉만 아주 그냥 번지를 하는 거예요. 네. 우리 성도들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자, 의인의 소원은 선한 악인의 기대는 진노다. 예. 의인은 하나님이 그 소원과 소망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나 악인은 뭘 기대해도 악하기 때문에 그는 저주받아요. 자, 흩어 나눠주는 자는 더욱 부하게 되지만 지나치게 아끼면 가난할 뿐이다. 예. 부유와 나눠주고 베푸는 거, 이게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고, 그러나 지나치게, 예. 물론 아끼는 것도 좋긴 하지만 지나치게, 예. 인색하다는 거예요. 인색하다. 그러니까 그런 건 가난해지는 거예요. 가난해지는. 예. 지나치게 아끼지 말고 베풀 때 남을 대접하고 남에게 그러면 하나님 그 채워주고 더 넘치게 줘요. 그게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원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인색한 사람 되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색하면 안 돼요. 인색하지 말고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풍성하게 나누고 베풀면 하나님이 그 손에 그걸 또 갚아주신다. 그 뜻이에요.
관용을 베푸는 사람은 풍족해질 것이고 남에게 물을 마시게 하는 사람은 자신도 물을 마르게 할 것이다. 예, 관용. 이 관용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이 관용은 사실 좋은 겁니다. 근데 나쁘게 그냥 그러니까 잘못된 관용 때문에 이제 문제지, 관용은 좋은 거예요. 우리 예수님만큼 관용이 많으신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죄인들을 참아주시고, 용서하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또 덮어주시고, 이게 관용이에요, 관용. 그러니까 그 관용 베푸는 사람 풍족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은 그의 넉넉한 마음을 복되게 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관용을 베풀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가 결국은 관용을 받지 못하고 망하게 될 겁니다. 남에게 물을 마시게 하는 사람은 자신도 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렇죠. 남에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막 목마른데 물을 안 주고 자기만 몰래 숨어서 먹으면 그건 악한 거죠. 그러니까 남에게 물을 주는 자는 자기도 언젠가는 목이 마를 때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이렇게 자기만 생각하면 안 돼요. 자기만. 자기가 그렇게 하면 반드시 자기도 그 꼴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함부로 막 남에게 막 비방, 참소, 모함하고 악한 말하고 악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은 꼭 그 꼴을 당하게 돼 있어요. 그 두고 보여. 꼭 그런다고. 그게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용서와 관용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중에 용서와 관용이 없이 막 앙심을 품고 악한 마음 먹는 사람이 있어요. 악함. 막 악독한 마음이죠. 악독한 마음. 막 벼르고 앙심을 품고 증오심, 비방, 그냥 참소, 없는 말을 막 꾸며내고, 그 마귀, 이게 다 마귀의 속성이라고. 근데 의외로 교회를 다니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그러느냐? 성령님이 없긴 거예요. 성령님이. 성령님이 없이 그냥 육신의 껍데기만 교회 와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무슨 방언이 뭐니 그따위 헛된 거 좀 그런 거 하지 말고, 무슨 영적인 초자연적인 은사 자꾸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 그게 최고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일에 하나님께 참 온전한 사람으로 드러나길 바랍니다.